안녕하세요. 여유로운 자연인 농부 여자농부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저희 다래기 논 나락베기가 있어서요. 어, 제가 촬영을 하고자 합니다. 올해 한 해는 멧돼지와의 전쟁이었어요. 여기에 이렇게 다 망을 치고 또 밤이면 저쪽에 저 끝에 노랗게 보이는 것들 한번 당겨 볼까요? 예, 요게 다 이렇게 번쩍번쩍하게 빛을 내서 멧돼지들 좀 예방하고자 했, 이렇게 설치를 한 건데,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가 엄청나죠. 예, 돌로 다 이렇게 눌러놓고 해도, 예, 보세요. 다 밀고 들어가죠. 예, 경사가 굉장히 이렇게 심한데 지금 여기로 이제 밀고 내려가서 그냥 무턱대고 내려가는 겁니다. 내려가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. 아, 자, 논이 보이시나요? 군데군데 무슨 그림자 지듯이 저렇게 비어 있잖아요. 저게 다 멧돼지들이 들어와서 치대고 훑어먹고 다 버려놓은 거죠. 아, 이 경사가 정말 심하죠? 네, 위에 떼기 논 한번 가볼까요? 네, 윗대기인데, 아, 저거 보세요. 논둑을, 아, 완전히 저렇게 다 뭉개놨어요. 이거 빨리 이제 나락베기 하고 나면 저 논둑을 또 보수를 해야 합니다. 야, 무슨 저 바이커들이 엄청 시끄럽게 와우 많이 가네요. 뭐 행사 있나 봐요. 자, 저 밑으로 보면 저, 역시 저렇게 막 다 빠져나갔고, 이거 나락 베갖고 올해 이거 이양기 쓰고 또 콤바인 쓰고 이거 씨앗값이나 나올라는가 모르겠어요. 이거 진짜. 어떤 집은, 저희 이웃의 어떤 집은 아예 뭐 그냥 다 알을 다 훑어먹다시피 해갖고 베어봤자 야, 그 기계값 안 나온다. 아, 그리고 안 비는 집도 있더라고요. 저희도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지만 이렇게 한번 내려가서 볼까요? 아, 지금 저희 남편이 망을, 오늘 기계가 들어오니까 이제 망을 걷고 있으니까 여보, 나락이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?
그냥 노타리 치고 싶어요.
<laughs> 근데 왜 비는 거예요? 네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논둑을 다 이렇게 다 이렇게 막 뭉개나갖고 이거 다 다시 설비해야 되거든요. 이게 또 이것도 또 포크레인 불러서 하든 저 아래쪽도 그렇고. 아이고, 심각합니다. 이 나락도 보세요. 이게 서 있는 것 같지만 나락이 없어요. 어. 정말 이거 저희도 올해 저희는 나락을 이렇게 안 하다가 아유 먹는 쌀 음, <laughs> 저희 남편이 나락이 뭐냐고 벼라 그러라고.
나락이 뭐야, 벼.
예. 이 벼를 안 하다가 아유 그래도 먹는 쌀 우리가 농사져서 먹자. 예, 그래서 이 나락을 올해 심어봤는데
어젯밤에 또 들어왔네요. 또 들어와서 이거 다 박아놨네.
아, 이게 다, 예. 나락 서 있는 거에 별로 달린 게 없어요. 달린 게 없는데, 예.
다 훑어 먹어요.
그래서 이 산 밑에 이렇게 멧돼지가 출몰하는 곳에 나락을 할 거면 이것도 보험이 된대요. 그 농재해 보험이라 그래야 되나요? 예, 그게 가, 된다는데 저희는 그걸 몰랐어요. 그래갖고 올해는 정말 아이고, 음, 음. 그래도 뭐 먹을 쌀 나오겠죠 뭐. 예. 아, 아침에 바라보는 저 산자락은 정말 아름답습니다. 저는 매일 봐도 이 시골 산속에 사니까, 예, 매일 눈 뜨면 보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런데 매일 봐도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운지. 하-, 하여간에 올해 처음 나락 농사를 하면서, 어, 이것저것 좀 배우는 게 많습니다. 예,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